2025년 9월 미국 조지아주에서 놀라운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현대차와 LG가 함께 짓고 있는 대형 배터리 공장 건설 현장에 미 이민단속국 ICE가 들이닥쳐 약 475명을 구금했는데 그중 300명 이상이 한국 기술자였습니다. 이들은 주로 배터리 설비 설치, 시운전, 공정 세팅 등 고도의 기술을 담당하고 있었죠. 문제는 대부분 단기 비자나 비즈니스 방문 비자로 입국해 실제 노동을 한 것이 미국 이민법 위반으로 판단됐다는 점입니다. 일부는 합법 비자 소지자였다는 주장도 있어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으로 공장 건설은 수개월 지연될 가능성이 생겼고 한국 정부는 전세기를 보내 귀국을 지원하며 미국과 외교 협상을 진행 중입니다. 전문가들은 이번 단속이 향후 한국 기업의 미국 투자와 비자 전략, 그리고 미국 내 외국 기술자 고용 전반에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다고 전망합니다. 단순한 이민 단속을 넘어 양국 경제 외교 기술 협력까지 흔들 수 있는 초유의 사건으로 평가됩니다.